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서강대학교 오유선 선생님, 주남 선생님, 김정현 선생님이 2023년에 발표한 국가동일시 정도와 콘텐츠 성격이 국가자부심, 국가애착, 감정에 미치는 영향, 국뽕과 국가 콘텐츠를 중심으로입니다. 본 연구는 한국인의 국가동일시 정도에 따라 한국의 시민성을 보는 두 시각의 콘텐츠인 국뽕 콘텐츠와 국가 콘텐츠를 감상할 때 나타나는 수용자의 심리적 반응을 탐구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사회정체성 이론을 바탕으로 국가동일시와 밀접한 관련을 지니는 국가자부심과 국가애착이 어떠한 차이를 보이는지 연구해보았습니다. 또한 국가동일시 정도에 따라 각 유형의 콘텐츠가 어떠한 감정, 감탄, 경멸, 낙관, 절망을 자극하는지 파악해보고 해당 감정들 역시 차이가 나타나는지 살펴봄으로써 그 효과를 알아보았습니다. 실험 설계를 통해 연구를 진행했으며 서울세계불꽃축제 이후 쓰레기 처리 이슈와 구급차 양보 이슈에 대한 카드뉴스 형식의 국뽕, 국가 콘텐츠를 실험 처치물로 제작하여 사전조사 및 본조사를 수행했습니다. 연구문제 검증을 위해 위계적 회귀 분석을 진행한 결과 국뽕 콘텐츠의 여부와 수용자의 국가동일시 정도는 국가자부심과 국가애착, 감탄, 낙관, 절망의 감정에 각각 유의미한 정적 영향을 보였습니다. 특히 감정 가운데 감탄과 낙관의 감정에는 국뽕 콘텐츠 여부와 수용자의 국가동일시 사이의 상호작용 효과 또한 나타났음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를 바탕으로 본 연구는 국뽕 국가 콘텐츠의 수용자와 생산자를 고려하여 학문적 실무적 의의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오유선, 주남, 김정현, 2023 국가동일시 정도와 콘텐츠 성격이 국가자부심, 국가애착, 감정에 미치는 영향, 국뽕과 국가 콘텐츠를 중심으로 한국방송학보 37권 3호 페이지 91에서 140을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